슬쩍. 어, 잠만. 위험하다. 우리 어, 스턴 평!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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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이스! 와. 아니, 크릭시 평타가 힘없이 나가는데 진짜 평타 세 방 들어가서 잡았다, 진짜로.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 길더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길더. 아, 잠깐만. 상대 피닉 오메가 올마르야? 허허. 근데 상대가 투탱, 아예 뭐야, 투탱이란다. 투원딜이네요. 투원딜. 어, 투원딜. 투원딜이면은 우리가 좀 더 유리하죠. 예, 투원딜이면 우리가 좀, 좀 더 유리해. 다다님 밑에서는 애들이 준비키 바로 눌러서 조합을 못 맞춰요. 그건 어쩔 수 없어. 밑에는 거의 다 칼핑 유저다. 어. 여기 구간에 많이 없거든. 유하, 어, 유튜브 hi라는 뜻. 어, 근데 일단 우리 조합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어, 우리 조합이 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좀 애매한 거는, 어, 투원딜이라서 우리가 녹을 수도 있다라는 거. 어. 일단은, 어, 말록이 bottom 가고 저희가 top 가민, 가는 형식. 길더 같은 경우가 이제 금빛 찬란을 어떻게 잘 맞추고 못 맞추고에 따라서 약간 이제 실력에 어, 판가름 나죠. 네, 베인글로리 잘하세요. 누구요? 저요? 누구 말하는 거죠? 어, 슥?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지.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지. 평, 평, 아야. 저요? 저 배글 선수인데, 네, 전 배글 프로 선수입니다. 이거 먹고, 잡고. 근데 길더는 저도 극딜 가거든요? 아, 얼마나 진짜 너무 아프다. 네, 용우님, 메인, 유튜브 메인에 영상 보고 오세요, 영상. 네.
세상의 비극은
근데 저도 극딜로 가는데, 비스킬이 진짜 데미지 잘 나와. 어. 비스킬 데미지가 진짜 잘 나와요. 길더하고 crest 가능해요. 아니요, 저 랭게임에서 crest 안 쓰려고요. 랭게임에선 crest 안 쓸 거예요. 지금 제가 룬, 룬이나 이런 게 없어서, 탱룬이 없어서 지금 할 수가 없어요. 나이스, 맞췄죠. 올마르 좋아요? 올마르 좋, 좋죠. 어. 올마르 좋죠.
패시브, 어, 패시브도 좀 그렇고. 어, 빼야 근데 우리 올마르 친구 뺍시다잉. 저 누가 올라온다라는 것 같은데 아닌가? 들어와! 들어와! 버터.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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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풍! 나이스. 스무스 했다. 어, 어, 위에 피닉. 먹어, 이거. 먹어, 먹어! 어? 잡았. 아, 까비. 뭔가 킬을 원했어, 나는. 뭐야, 칼리 뭐야. 칼리 가라. 나이스. 오케이. 일단 이득 많이 봤으니까, 네, 저는 일단은 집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번 판 좀 스무스한데? 어. 이번 판 살짝 스무스하고. 어, 근데 지금 말록이 오메가한테 지고 있어요. 애매한 상황. 가라. 궁! 아! 끊겼다. 빠생. 이거 뺍시다. 이거 요니 프리 딜이다. 근데 욘. 어. 하하, 저 욘 자식. 욘을 먼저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올마르가 물렸으니까, 상대 올마르가. 빠생. 이게 근데 이거 좀 짜증나. 어. 맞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짜증나요. 딜교를 할 땐 패시브 스킬을 좀 활용을 하면 좋은데, 응, 집 못 가. 응, 집 못 가게 합시다. 집 못 가게 해서 중요한 순간에, 우에. 응, 집 못 가. 나랑 놀자는 건가? 어.
돈은 환경만 바꿔주는 게 마음가짐도 바꿔주지.
아, 갔다. 아! 호흡이 안 맞았다고 한다. 오, 힐 있네? 잡았죠, 이러면은. 제발! 아, 나이스. 하지만 올마르는 죽었다고 합니다. 예. 뭔가 호흡이 안 맞았어. 그러니까 올마르가 빠질 때 내가 들어가가지고 들어가는 상황이 나와서 어, 좀 애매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일단 여기서 오, 애, 애들 올 거거든? 하나, 둘, 셋. 빠생. 잡았죠? 나이스. 정확한 명중률이었다. 어. 잡자, 이거.
권력은 황금보다도 여기에 도망칠 곳은 없다.
잡아, 이 친구. 어메? 잡을만한데, 이거? 나이스!
방해물 제거!
슬쩍? 어, 잠만! 위험하다.
뒷공문이 조심해라!
우리, 어, 스턴! 평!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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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이스! 와. 아니, 크릭시 평타가 힘없이 나가는데, 진짜 평타 세 방 들어가서 잡았다, 진짜로. 어. 와, 힘없이 들어와 버리네. 뇨? 뇨! 길더, 가라! 나! 그 이모 그냥, 어, 지렸죠, 길더. 하하.
권력이든 영광이든 모조리 내 차지다.
길더 좋았다, 길더 개 좋았다. 평타 완전 쫄깃하네요. 그니까. 아, 약간 힘없이 나가는데, 뭔가, 웃겨, 엄청. 어. 어, 좀 웃기긴 하다. 여기서 물리, 어, 수호의 신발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오워시네. 어, 오워시다. 괜찮았다, 방금.
세상의 비극은 빈곤에서 시작된.
어, 이번 판 좀 스무스하게 잘 풀리는데요. 근데 이렇게 one side로 가면 안 좋은데. 어, 나는 이런 게임보다 약간 막상막하의 경기를 원해. 아! 그렇게 던져! 그렇게 조금씩 살짝살짝 던져버려, 그냥 얘들아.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지.
장풍? 일단은 먹고요. 어? 에, 아! 망했다. 도망가! 도망가! 평, 평, 평. 장풍! 나이스! 냐, 냐, 엥? 나! 안 돼! 오! 오, 살았어! 올마르! 대박! 야, 진짜 기적적이다. 타워를, 타워가 마침 한 대 피었나봐. 대박. 와. 하, 이런 기적 같은 경기력이 나올 수 있나?
권력은
허허. 그쵸. 당연하지. 나는 이런 경기는 원하지 않아. 약간 비벼, 서로 비벼져서 흥미진진한 경기가 재밌다고. 에이스킬 쓰면 장풍 없어짐. 알아요, 알아요. 그건데 그게 이게 무의식적으로 장풍 타이밍에 에이스킬 나가는 거라서 그건 좀 애매하다.
돈은 환경만 바꿔주는 게 아니라 마음가짐도 바꿔주지.
어. 어, 가자. 장풍! 내 거다! 아, 하, 가케 까비.
찌릿, 찌릿. 아, 난 칠 어시야? 약간 올마르랑 <laughs> 나랑 같이 다녔어, 계속.
세상의 비극은 빈곤에서 시작된다.
짜릿. 어, 올마르랑 계속 나랑 같이 다녀가지고. 올마르가 육 킬 일 어시고, 내가 이제, 어, 영 킬 영 데스 칠 어시. 아, 뭐야. 자동 타겟으로 해놨는데, 안 맞네. 예, 다음 템, 여기서, 야, 피닉 맞았죠?
돈을 빌렸어. 갚아야지.
궁, 이 녀석 잡아라! 장풍! 솔직히 이 정도면 뭐 길더 한 이 인분 했다, 길더로. 어. 길더로 이 인분, 이 인분 했다. 메이나요? 메이나? 일단은 상황 보고. 메이나는 근데, 메이나는 약간 좀 센스 플레이라, 어, 메이나는 그래도 할만할 것 같다. 메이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메이나는 그냥 룬이랑 상관없이 플레이에 관련된, 거- 플레이가 어떻게, 플레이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가- 다른 거라서, 메이나는 좀 괜찮을 것 같아. 메이나는 라인전보다는 로밍 위주라, 어, 메이나는 라인전보다 로밍 위주거든요, 로밍? 궁 끊기는 현상도 있나요?
돈 환경만 바꿔주는 게 마음가짐도 바꿔주지.
네. 궁 당연히 끊기죠. 궁 쓰다가 스턴, 스턴이나 씨씨기 들어오면 끊기죠, 아무래도. 계속 이렇게 깔짝깔짝 해줍니다. 깔짝깔짝. 어, 깔짝깔짝이 좋아하는 거예요. 깔짝깔짝, 깔짝! 이 깔짝깔짝이 생명이야. 깔짝! 얼마나 짜증날까, 진짜. 어? 깔짝! 간다! 엥, 안 갔네. 아, 뭐야, 나, 나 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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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벼진다! 비빈다! 비벼진다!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 고고고고고고고고. 약간 비벼지는 눈치인데, 이거.
모조리 내 차지다.
어, 안 비벼지나? 아야! 아야! 나 마나 없는데? 안 비벼지나? 빼자, 일단은. 나 마나 없다. 집 가야지. 안 돼! 우리 말록이! 로밍이요, 네, 로밍. 로밍이란, mid나 top이나 bottom에서 다른 라인으로 갱킹을 가는 행위를 로밍이라 합니다.
세상의 비극은 빈곤에서 시작된다.
어... 어디 보자. 일 대일 여포 이길 캐릭터요? 아, 근데 맞아. 근데 피닉도 여포 이기던데, 일 대일. 그니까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딜교 좀 해놓고, 어, 하면 피닉도, 피닉 잘하시는 분은 여포 이기던데요?
돈을 빌렸어.
아무래도 도주기도 있고, 딜도 세다 보니까, 뭐 이기더라고.
갚아야지.
여기 온다? 안 오네? 뭐지? 집 갔나? 어, 진호님 어서와요.
이제 조금 더 짜증나지는, 짜증나는 데미지가 나왔어. 됐어. 어. 장풍 팔구구 좋아요.
황금보다도 매력적이야.
팔구구. 이제 저 짜증날 거야, 진짜. 나, 나도, 나도 이거 당하면 짜증나거든. 길더로. 상대 길더인데 미치거든요, 막. 계속 장풍 날리면. 어, 데미지도 이제 잘, 잘 나와. 사, 어, 슬슬. 데미지도 이제 좀 쏠쏠해요, 데미지도. 음. 여기서 이제 제가 가는 템트리를 하나 갈 건데, 이거는 약간 좀 캐리를 하는. 말록 뭐하냐, 근데? 말록 잠수인데? 말록 뭐해? 말록님 뭐해요? 말록 잠수인데? 어. 아, 잠수 이제 풀었다. 말록 뭐하냐? 아야. 허허. 진화 못 쓰겠어요. 아, 그래? 진화 재밌는데. 어머, 도망가겠다. 게다가 이제, 어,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도주기도 있으니까 꽤 괜찮, 어, 잠만! 안 좋다. 엥. 나이스. 올마를 잡았죠. 평타. 아오, 그만 좀 흔들어라. 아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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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잡았어. 어, 딸피의 유혹. 안녕? 어, 뭐야? 뭐지? 내가 잡은 줄? 음. 내가 잡은 줄 알았다, 순간. 오, 나이스. 어, 이거를, 아, 잡았다.
돈은 바꿔주는 게 마음가짐도 바꿔주지.
아! 같이 죽었네? 러브샷 당했다. 이러면 미드 밀었죠. 어? 못 밀게 할 거니? 그러면 알았다. 집 갈게. 여기서 신성한 경전 하나 삽니다. 신성한 경전. 어. 아! 맞다! 아, 나 왕관 간 줄 알았어. 아, 여러분들, 이거 실수입니다. 이거 순서 잘못됐다. 아, 나 왕관 간 줄 알았는데 왕관을 안 갔네? 여러분들, 이거 경전 가기 전에 왕관 먼저 가셔야 돼요. 아, 나 왕관 간 줄 알았어. 아씨. 괜찮은데 이것도 상관은 없는데, 근데 이제 왕관 트리로 먼저 타는 게 더 효율적이라서.
내 차지다.
아, 나. 아, 이거 bottom 밀린다. 어, 저 밀렸어, 저거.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안 따라가는 게 좋은데.
즉각 즉결.
어?
즉각 즉결.
잡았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게이드. 밀어, 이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피닉 아직 저기 있거든요?
공격하라.
황금보다도 매력.
아, 근데 상대 칼리라서 라인을 못 밀겠다. 어, 칼리라서 타워를 못 밀겠네. 에 묶어버리기. 따생. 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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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 지냐? 다 죽냐? 다 죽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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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비벼진다! 비벼, 비벼진다!
아직 써보지도 못.
어, 뭐야, 오메가 왜 저기 있냐? 비벼진다. 나는 이런 게임을 원해. 어. 템트리, 지금, 내가 템트리 순서 잘못 갔어. 원래, 이거 왕관을 먼저 갔어야 됐는데, 왕관을 내가 못 갔, 왕, 왕관 나 간 줄 알았는데, 뭐, 안 갔네, 왕관을. 아, 이거, 와, 비벼졌다, 이거. 진짜 비벼졌는데? 이거 잘, 잘 비벼졌는데? 어, 이거 게임 끝나, 게임 끝났는데, 이거 완전? 게임 끝났, 네? 진짜 졌어? 이거, 진짜 끝나나? 진짜 끝나나? 진짜 끝나나? 제발! 미니언, 미니언 잡아, 미니언! 아! 아! <laughs> 아! 야, 이거 비, 이렇게 비벼진다고? 아. 야, 이거 질 줄은 꿈에도 몰랐다. 이거 질 줄은 꿈에도 몰랐다. 이거 아까 근데 이거 올마르가 방금 거기서 안 죽었으면은 이렇게 안 끝났는데, 하, 이거 진다고?